저 뭐야?
걔 밥 줬나?
걔 밥 엄청 먹었다. 어휴, 얘가 또 요였다. 야, 맨날 이리 와 있나? 또 있잖아, 저게. 우리 밥 먹는 거 지켜보잖아, 저 아까 지금.
저런 것이 내가 살을 쪘잖아. 쭈꾸리 살 따라다니고 뭐 돌라고 안 그리고 고기도 없는데.
줘야지, 그럼. 달랑 줘. 냐옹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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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을 게 없어. 일단 내가 사료 사줄게. 콜? 콜? 콜, 콜, 콜? 뭐야? 삐짐? 아, 밟을 뻔했다, 씨. 뭐였어, 씨. 저 들어가 본다, 저. 안 춥냐? 집에도 안 가나? 잠도 안 자나? 가만히 있네. 지금 타돈 줄 아나? 대가리만 봐도 뭐 안 보인 줄 아나? 꼬랑지 보인다, 임마. 꼬리 보인다니까? 와. 날씨가 너무 꾸물꾸물대서 맛있는 거 해 먹으려고. 맛있을지 모르겠다마는 맛있겠지. 맛있겠지. 지금 너들이, 지금 앞에 강아지 두 마리가 엄청난 기대감으로 나를 쳐다보고 있는데 기대하고 있어. 괜찮아. 내가 또 요리 하나 또 기깔나게 시킬 사람이 없노, 오늘. 그럼 제가 할게요, 그냥. 이거 하면 되지 뭐. 닭가슴살을 일단 뜯고, 그 다음 장갑을 끼고 이 칼집을 이거 어떻게 내야 되나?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그 다음 올리브유. 2024년 8월 12일까지. 오늘 며칠이지? 오늘 2024년 10월 21일?
하여튼 간에 1년 정도밖에 지나지 않은 올리브유를 이렇게 딱 뿌려줘. 벌써 이렇게 모양이 딱 나오죠? 딱 뿌려주고, 이렇게 좀 두들겨주고, 스며들어라. 이쪽에서 숙성을 하고 있게 만들고, 이렇게 자르면 되겠지? 그 다음에 이거는 송이겠죠? 잘라야 되나? 아니, 얘는 그냥 통으로 넣읍시다. 얘는 통으로 넣고, 이렇게 칼이 안 들지? 됐다. 됐네, 됐네. 이렇게 해주고요. 호박. 이거 있죠? 이거. 호박에 둘러싸고 있는 그 비닐은 못 먹는 겁니다. 파는 이렇게, 이런 형태로 하면 돼. 됐어. 오케이? 여기까지 뭐 궁금한 올리브유를 싹 넣어주고, 숙성을 해놨던, 예, 그 다음에 양파, 호박, 파프리카, 타냐? 타는 건가? 탄다, 탄다. 자, 이 간을 빨리빨리 하셔야 되는데, 후추입니다. 후추. 후추는 남성분한테 정력을 감퇴시킨다는 그런 말들이 있어서 많이 넣으면은 정력이 감퇴된대요. 저는 어차피 쓸데가 없기 때문에 조금 있는 정력도 아예 삭제를 시켜야겠어요. 그래서 다 때려 넣어. 삭제를 시키기 위해서 조금이라도 있으면 안 돼. 아예 없애버리겠습니다. 다 넣고 이렇게 이렇게 다 때려놨습니다. 조금, <coughs> 아이고, 조금이라도 있으면 없는 게 낫습니다. 그 다음에 소금도 이렇게 완전 짜겠죠? 제가 원래 짜게 먹습니다. 뭐 타나? 고기를 한 점, 한 점. 이거 어떻게 먹냐면은 고기랑 야채랑 파랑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먹어보겠습니다. 고기랑 이번에는 파프리카, 호박, 양파. 야, 우와, 완전 짠데? 와, 이건 뭐, 씨. 이거 바닷물을 갖다 놨나, 씨. 완전 짠데? 비 오는 날, 그냥 라면 드세요. 라면이 제일 좋아.